이쁜 핑크 리본들을 달고, 아, 핑크 하트들을 달고 왔네. 밥 먹었어요?
네. 아니요, 못 먹었어요.
왜요? 또 회식하려고! 맞죠?
아니에요.
끝나고 바로 왔어요? 아, 퇴근하고 바로 오셨고. 근데 일부러 여유 있게 잡았는데 조금.
영통.
아, 영통하고. 카페에 있다 오고. 카페에서 뭐 먹었어요? 큰 간식을 먹었네요. <laughs> 밥 먹을 거예요, 이따가?
밥 먹으면 목이 안 나. <laughs> 출근해야 돼.
아, 맞아. 그러니까 내일 출근해야 되고 나 보러 와야 되는데. 근데 평일에는 현생 사느라고 어쩔 수 없어. 항상 덕질보다 현생이 먼저, 알겠죠?
네.
우리 허밍이들.
네. 맞아.
당연하지. 어머, 기다리고 있었구나. 아, 여러분 팬싸 시작합니다. 자, 올라가실게요.